자, 두 기자님께 퀴즈 하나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씩, 그러니까 총 일곱 시간을 꾸준히 나누어서 운동하는 A씨. 그리고 주말에만 몰아서 총 일곱 시간을 운동하는 B씨. 자, 이 중에 운동을 통해 건강이 증진된 건 누굴까요?
B씨.
아니, 이건 당연히 A씨인데 이걸 왜 기사로 쓰고
어허.
당연히, 당연히 A씨니까 B씨겠지.
물어보지? 그죠?
제가 밥풀을 할 때 몰아서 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주말에 하루 이틀 몰아서 하는 운동 효과가 없다라고 한 기자님처럼 생각을 하시는데요. 놀랍게도 두 사람은요, 건강 증진 효과가 비슷했다.
나이스.
진짜 차이가 없다고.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최악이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위로가 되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중에 안 하더라도 주말에 뭐 등산을 뭐 한 몇 시간 간다든지
너무 좋아. 그렇지.
그렇죠?
이런 게 효과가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총 운동 시간이 중요한 거지.
배신당한 기분인데요, 뭔가?
자, 실제로 미국 의사협회지에 실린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동일한 양의 운동을 하는 한 여러 날에 걸쳐서 하든 하루 이틀에 집중적으로 하든 유의미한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운동 횟수보다 더 중요한 권장 운동량을 채우기만 한다면 사망 위험 감소에 비슷한 효과가 있었다라는 건데요.
야, 진짜?
즉 운동도 벼락치기가 통한다는 거죠.
어휴.
자, 여러분이 의뢰하셨던 뭐 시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운동 못한다라는 정당방위 주장, 이제는 어렵게 됐습니다.
그냥, 음.
요게 조금 안타깝긴 하네.
아니, 저희 셋 중엔 이 기사에 관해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 사실 오 기자일 텐데 매일 운동하시잖아요.
저요? 전 꾸준히 좀 하는 편이죠.
네.
응.
네.
근데 몰아서 하는 거랑 차이가 없대요.
아니 근데 뭐 저는 운동량을 채웠기 때문에 그거에 의미를 두지 억울하진 않습니다.
아.
근데 바쁜 이제 일상생활 보내면서 규칙적으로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게 되게 힘이 나는 기사겠네. 아, 주말에 좀 몰아서 하면은 비슷하구나.
그러니까 음, 오늘 못했다고 하더라도 실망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세계보건기구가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들에게 권장하는 운동 가이드라인에 따르면요. 빠르게 걷기, 춤추기, 낙엽 쓸기 정도의 중강도 운동일 경우에 일주일에 백오십 분, 달리기, 수영, 계단 오르기, 테니스 등의 고강도 운동일 경우 일주일에 칠십오 분, 딱 요 정도의 운동량을 권고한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칠십오 분.
고강도인데도 칠십오 분이면은 그래도 적은 건 아니에요.
그나마 제가 테니스를 하니까 저건 지키고 있네요.
테니스는 사실 생각보다 강도가 세요.
예. 예.
네.
매주 나만의 목표를 가지고 운동하신다면 훨씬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겁니다.